네, 안녕하세요. 케어닥의 대표 박재병입니다. 저희 근본에 창업박람회 참가하게 된 계기는 저희가 가끔 창업 세미나 형태로 이제 예비 창업자분들을 뵀었는데 더 많은 기회에 깊게 이야기하고 싶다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저희가 창업 세미나에서 더 나아가서 박람회까지 나가게 됐고,
안녕하세요. 케어닥 케어홈을 운영하고 있는 케어오퍼레이션의 부대표 이선엽입니다. 오늘 저희 창업 박람회에서 케어오퍼레이션에서 운영하고 있는 케어닥 케어홈과 케어닥 너싱홈에 대한 소개를 현장에 나와서 많은 분들과 만나면서 저희 사업에 같이 함께 협력할 수 있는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 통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케어닥 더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창업 기회도 좀 얻고 최근 산업 동향 이런 거 좀 알고 싶어서.
창업 아이템을 좀 찾으러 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케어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앞으로 노령화도 많이 되고 또 필요한 그런 요양에 대한 것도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대학을 졸업했는데 창업에 대한 생각도 있고 취업 전에 한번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 그리고 어떤 게 트렌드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저는 공인중개사인데 고객들이 이런 거를 좀 니즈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창업이나 상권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서.
실버 산업에 관심이 좀 있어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예전에 요양보호사를 하셨던 경험이 있어서 어머니랑 같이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보러 왔습니다.
새로운 뭐 아이템이 무엇이 있을까, 그리고 시장에 프랜차이즈 하는 것과 관련된 그런 업종들은 무엇이 있을까, 그리고 특히나 실버 사업이 앞으로 대세잖아요. 그래서 실버 사업이 이런 프랜차이즈를 하고 있는 업체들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서 방문을 하였습니다.
복지센터에서 태극권 가르쳐주고 있고 또 이제 파킨슨 있으신 분들 조금 제가 호전되는데 좀 도움을 주고 있는, 치료는 아니고 그래서 이쪽에 관심이 많습니다.
리스크가 크고 불확실성도 큰데 시니어 산업 같은 경우에는 꾸준한 수요가 있을 것 같고 또 저희 케어닥 솔루션이 그중에서 좀 시원하게 솔루션을 제공해 주는 것 같아서 관심이 갔습니다.
요새 되게 많이 관심 있어 하세요. 그리고 임대인이나 건물주 분들도 요양원들을 이렇게 섭외하려고 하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왜냐면 노령 인구가 많아서.
예, 앞으로 계속 성장할 산업이 많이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실버 산업이 가장 이슈가 되는 산업이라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아직은 초반이어서 시장에 게임 체인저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초반에 잘 자리를 잡으면은 잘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 전망은 무조건 좋을 것 같고 근데 그 시기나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될지는 한 번 더 공부해가지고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강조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오시는 분들이 가능한가, 노인 복지 사업이 어떤 것인가에 설명을 좀 해드리고 있고 저희 사업에 맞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케어닥에서 이번 창업박람회에서 강조하는 것은 방문요양, daycare인 돌봄학교, 프리미엄 실버타운이 케어홈, 그리고 프리미엄 요양원이 너싱홈까지 네 가지의 모든 시니어의 사업 섹터를 다 확인할 수 있다는 게 강점입니다.
저희 케어닥에서는 다양한 어르신분들에게 맞는 맞춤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 있다는 게 강점입니다. 그래서 방문요양 서비스뿐만 아니라 주야간 보호센터라든지 간병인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든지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보호자분들이 돌봄 공백을 잘 메꿀 수 있는 서비스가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꾸준한 거, 그 다음에 시장이 앞으로도 전망이 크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큰 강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니어 산업은 이제 점점 커가는 시장이고 먼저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노인 인구 비율 늘어나고 있고 영유아 비율들은 계속 좀 감소하고 있는데 그에 맞춰서 결국에는 이런 흐름에 편승해서 또 주요한 어떤 뭐 컨텐츠들, 또 저희 케어닥 같은 컨텐츠를 잘 잡아서 이제 그런 부류에 좀 합류를 하면은 뭔가 좀 비전이 많이 보이지 않을까 합니다.
고민 없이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장은 무한히 성장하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지금 당장 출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니어 care total number one 케어닥에 오시면 A부터 Z까지 모든 것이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증가되는 이 노인들의 수요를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공급되는 시설들이 아직은 급여시설인 요양시설 중심이긴 한데 케어 실버타운 그리고 또 시니어타운에 대한 공급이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공급을 위해서는 많은 사업자들이 또 민간 부분에서도 이 부분이 더 개발되어야 증가되는 수요의 노인들의 거주의 공간들을 좀 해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사업의 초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같이 케어닥과 시작을 하게 되면 먼저 이 산업에 뛰어들 수 있는 또 이끌어갈 수 있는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도전해 보십시오.
아무래도 창업 중에서도 실버 관련 창업을 해야 되는 이유는 저는 단 하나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노인 인구가 성장하고 그 성장하는 그 패턴이 향후 40년, 50년간 지속된다는 부분인데요. 다른 창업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경기를 타기도 하고 혹은 외생 변수를 영향을 많이 받기도 하고 혹은 인구가 줄기도 하는데 실버 사업은 그런 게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창업을 해서 안정화된다고 하면은 큰 부담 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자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케어닥, 케어닥,
케어닥, 케어닥, 케어닥,
케어닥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